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이백구십일 쪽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네, 앞에 성탄 추리가 이쁘게 장식됐습니다. 어, 수고한 많은 분들에게 감사하고 또 성탄의 기쁨들을 함께 나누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 저번 주에 제가 설교를 시작하면서 어, 실패하는 사람들의 특징 해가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후회하고 또 비교하고 어, 고민을 길게 한다 이랬더니 어, 설교는 기억 못하시고 앞에 이야기했던 것만 기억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행스럽게 고민을 길게 하셨던 분 중에 고민을 멈추시고 어, 교사를 하겠다 어, 이렇게 결단하시는 분 계셔서 참 감사했습니다. 혹시 아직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고민을 멈추시고 결단하는 <laughs> 여러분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 혹시 김창옥 씨 알고 계시죠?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잘 알고 계실 텐데 제가 평소에 김창옥 씨의 강연을 유튜브로 이렇게 듣게 되어지는데 어, 그 강연 가운데 아내가 아주 난처한 질문을 했을 때에 아주 지혜롭게 현명하게 정답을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야기가 우리 남편들에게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야기를 먼저 하고 설교를 시작할까 합니다. 갑자기 아내가 남편에게 두 옷을 들고 묻는 겁니다. 여보, 이 보라색 옷이 이뻐? 아니면 이 분홍색 옷이 이뻐? 라고 물어봤을 때에 남자들은 어떻게 답을 해야 정답일까요?
아, 보통은 우리가 생각할 때 어, 둘 다 이뻐, 둘 다 당신한테 잘 어울려 이렇게 답하는 것이 우리가 보통의 남자가 생각할 수 있는 한계입니다. 저도 그까지는 생각을 했어요. 아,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하면 여자들은 이렇게 받아들인대요. 아, 관심이 없구나, 아, 귀찮아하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인대요. 그리고 정답을 이야기해 주는데 이 정답은 어, 그냥 외우래요. 수학 공식을 외우듯이 외워서 그냥 자연스럽게 물으면 나올 수 있도록. 어떻게 대답하는지 아십니까? 조금 어, 진정, 가벼운 얼굴을 좀 멈추고 진지하게 아내를 쳐다보면 고민하는 것처럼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면 된답니다. 어, 보라색은 어, 어려 보이고 분홍색은 날씬해 보인다. 정답입니까? 이렇게 예, 어, 답을 하면 어, 모두 예, 만족시킬 수 있는 답이다. 아, 혹시 나는 신앙의 양심상 절대로 거짓말할 수 없다, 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시겠지만 우리는 우리 가정의 평화를 지켜야 되는 사명을 가진 자는 걸 <laughs> 기억하시고 지혜롭게 대답하는 여러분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 보라색은 어려 보이고 분홍색은 젊어 보인다, 날씬해 보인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laughs> 어, 어, 사실은 이게 어, 말이 안 되는 소리처럼 들리죠. 그러나 정답인 거예요. 어, 성경을 보면 사실은 어, 이런 역설, 어, 패러독스가 어, 가득 차 있습니다. 어, 역설을 이야기할 때 역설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어, 모순되어 보이지만 어, 실제로는 옳은 것이구나, 옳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모순되는 것을 모순이다, 그러니까 역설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헬라 원어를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아, 파라라는 넘어선, 넘어서다는 의미고, 아, 독사라는 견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견해를 넘어선다라는 의미가 아, 역설, 패러독스라는 뜻인 것이죠. 아, 그래서 때로는 어떤 주장이 그리고 어떤 상황들이 역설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많이 쓰는 말들 중에 급할수록 말하고요, 돌아가라, 천천히 가라, 역설이지 않습니까? 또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 저 사람은 참 작은 거인이다. 작은데 거인이라는 거죠. 때로는 소리, 소리 없는 아우성, 외침. 어, 그 성경, 그 책 가운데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이런 표현 자체가 역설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살펴보면 사람들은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최첨단의 기술을 사용해서 가전제품을 개발했고 그것들을 사용하는데, 역설은 뭐냐면 사람들은 더 시간에 쫓기며 살아간다는 것이 우리의 삶에 경험하는 역설이라는 것이죠.
우리 생각에 있어서 역설은 때로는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위로를 주기도 합니다. 정호성 씨라는 분이 내 인생의 용기가 되어준 한마디라는 책에 장미와 가시에 대한 역설적인 생각들을 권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장미같이 아름다운 꽃에 가시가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가시가 많은 나무에 장미처럼 아름다운 꽃이 피었다라고 생각해라. 우리는 생각할 때, 아, 꽃이 너무 이쁜데 가시가 있어서 너무 안 좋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거꾸로 생각하면 가시가 많은 나무에 장미처럼 아름다운 꽃이 피었음을 감사하고 그렇게 바꾸어 생각하는 것이 때로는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우리에게 용기를 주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찬양 가운데 여러분 가장 역설적인 가사를 가진 찬양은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 생각에는 어, 나라는 찬양입니다. 나, 가사 아시죠? 송명희 시인의 시를 곡으로 옮긴 것인데 그 가사가 어떠한 가사입니까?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이 가진 건강 있지 않으나, 이렇게 하죠. 가진 것이 없대요. 그것이 실제입니다. 재물도 없고 지식도 없고 건강도 없고 송명희 씨가 가지고 있는 것 더 많은 것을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향해서 어떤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왜 공평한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까? 그 이유를 이야기하면서 나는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기 때문이고, 남이 듣지 못한 음성을 들었기 때문이고, 남이 받지 못한 그 사랑을 내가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찬양의 고백과 가사들이 우리에게 참 힘이 되고 감동이 되는 이유가 있다라면 그것은 송명희 시인이 처한 뇌성마비라는 극한의 조건들이 그 고백과 너무 역설적으로 표현되어졌기 때문에 우리에게 더 큰 힘이 되기도 하고 감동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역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 저번 주 설교를 혹시 기억하십니까? 못 하시는군요. 네. 네. 그래서 똑같은 설교를 해도 은혜를 받는 겁니다. 어, 저번 주에 어, 달라야 한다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서 크고자 하는 자는 어떤 자가 되어야 된다고요? 섬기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들의 종이 되어야 된다. 이 말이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아니잖아요. 역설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되고 하나님 으뜸이 되고자 하는 너희들의 종이 되어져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에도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한 자는 잃어버릴 것이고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할 것이고 그 생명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마태복음 오 장 자체는 하나의 역설의 핵심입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세상이 바라보는 복이라는 개념, 복받은 사람의 개념과 예수님 말씀하신 복의 개념이 너무나 다른 것을 보게 되죠. 예수님 뭐라고 말씀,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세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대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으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고통받는 그 사람이 복되다, 복된 사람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보통의 견해와 보통의 생각과를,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오늘 성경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도 동일한 그런 역설적인 표현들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기 원하는데요. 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는 은혜 받으세요. 은혜 충만하게 받으세요. 이야기하는 사도 바울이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 너희를 권한다, 권면한다. 뭐 하라고요? 너희들은 은혜를 받지 말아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 절에 보면 지금 어떤 때냐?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고 하나님의 구원의 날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니, 앞에는 은혜 받지 마 이야기해놓고 지금이 어떤 때라고? 은혜를 받기에 가장 좋은 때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기에 가장 좋은 때다라고 이야기해요. 이건 사도 바울이 은혜 받으라는 겁니까? 말하는 겁니까? 파악을 못 하셨군요. <laughs> 네. 예. 은혜 받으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실제로 받지 말라는 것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은혜를 받되 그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다는 것이죠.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그 의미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은혜를 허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되 받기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를 사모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주실 그 은혜를 사모하며 주 앞에 나오셨습니까? 은혜를 받고 계십니까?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은혜를 받기를 원하고 은혜를 받기만 한다는 거예요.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에 합당한 하나님 반응을 보여야 하고 합당한 순종을 해야 하고 합당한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단지 은혜 받음이 내 마음의 감동, 뜨거움, 눈물로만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은혜 받은 자로서 하나님 내 삶들 속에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그 은혜 받은 자의 합당한 삶의 모습으로 살아내는 것이 받은 은혜를 헛되하지 않게 허비하지 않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은혜 받기를 원하십니까? 예. 받기만 하지 마시고 은혜를 허비하지 마시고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받기만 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뭐예요? 영적인 비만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영적인 가분수, 머리만 커지는 것입니다. 지식은 많지만 다리는 움직이기, 행동하기에는 너무 연약한 우리의 모습들을 발견하게 되어지고, 그것이 현대인의 한 성도들의 모습이고 현대 교회의 모습인 것을 우리는 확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해라는 바다가 있어요. 그 사해에는 생명이 살 수 없는 바다이기에 죽은 바다입니다. 왜 사해가 사해예요? 왜 생명이 살지 못하는 바다입니까? 받기만 하고 흘려보내지 않기 때문에 그 바다는 죽은 바다입니다. 생명이 살 수 없는 바다라는 거예요. 받기만 하는 그것이 축복이 아니라 받은 것을 온전하게 흘려보낼 수 있는 것이 축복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실 때에 그 주신 이유와 주신 목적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받기만 하라고, 나만 좋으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실 때에 주신 이유와 분명한 목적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삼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은혜 주신 이유를 그렇게 고백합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말하고요, 이방인들에게 전하게 하시려고 그러한 은혜를 내게 주셨다. 또한 영원부터 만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 하나님의 그 계획을, 그 계획이 어떠함을 말하고요, 드러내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를 내게 은혜를 주셨다라고 고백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고백하시겠습니까? 빌립보서는 일 장 이십구 절에 사도 바울은 이어서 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다만 너희들이 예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뭐하라고요? 그를 위하여 고난을, 고난까지도 받게 하기 위해서 그 은혜를 주셨다고요. 그렇게 살아가는 것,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그 풍성함들을 세상 가운데 전하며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이 무엇인지, 그 계획이 무엇인지를 세상 가운데 드러내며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그 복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고난을 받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한 삶이 은혜 받은 자의 삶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은혜 받은 자의 다운 삶의 삶을 살아드리고 있냐는 것입니다. 받기만 하고 흘려보내지 않는, 은혜를 주신 그 이유들을 알지 못하고 단지 받기만을 원하는 그런 모습은 아니냐, 영적인 비만 속에 우둔해져 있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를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은혜를 받아야 될 이유를 오늘 성경에는 직분과 연관시키고 있습니다. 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직분과 연관시키고 있다고요. 삼 절에 보면 우리가 이 직분을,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끄리끼지 아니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고 환난과 궁핍과 고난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이유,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될 이유가 뭐냐? 이 직분을 비방을 받지 않고 이 직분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한 은혜를 주시는 것이다. 그래, 그러기 때문에 지금이 어떠한 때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하는 때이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해야 되는 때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직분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일꾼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이 은혜를 받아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받아야 되겠죠. 받기를 사모하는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그 은혜 없이는 그 하나님의 일꾼다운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도저히 우리는 감당할 수 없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야 될 그 일꾼의 삶이라는 것이 사실 만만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오늘 성경은 사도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 절 이후에 보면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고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한 가운데 있는 것이 일꾼의 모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고난과 역경과 자지 못한 굶주림 가운데 거해요. 그런데 더 그 일꾼은 동시에 어떤 모습이라고 이야기하면 그 동시에 그 가운데 있지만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을 내 삶의 역설이죠. 모순되는 듯한 모습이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환난과 궁핍과 고난 가운데, 매맞음과 자지 못한 가운데, 하나님 먹지 못한 가운데 살지만, 하지만 그러한 상황들 속에 자초되지 않고 매몰되지 아니하고 그 어둠 가운데 물들지 않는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다. 하나님의 일꾼에 마땅한 삶의 모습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고난 가운데도, 그 어둠 가운데에서 여전히 우리는 순결함을, 친절함을, 성령으로 붙들림 바 되어지는 순결 없는 사, 순결한 사랑을 간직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팔 절에는 그렇게 말, 영광과 욕됨으로라고 이야기하면 영광을 받든지 하나님의 수치를 받든지 하나님의 비난을 받든지 그것이 칭찬이 되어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여전히 우리에게 맡겨진 그 하나님의 직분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일꾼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으로 살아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지켜갈 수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주셔야만이 그 일들을, 그러한 삶들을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의 능력과 그 생명이 우리 가운데 머물러야만이 그렇게 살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힘이 아닌 것이에요. 우리의 능력이 아닌 것입니다. 한순간도 우리의 찬양을 고백하는 것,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음을 고백하며 그 은혜를 갈망하는, 은혜를 받아야만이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자들의 정체성, 본래의 모습들이 사도 바울은 어떤 모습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 팔 절 이하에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하여 하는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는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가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뭔가 너무 모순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역설적인 하나님의 일꾼들의 모습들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잠잠히 바라보면 그렇습니다. 세상이 바라보는, 세상이 볼 때에 하나님의 일꾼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이 이러하다는 거예요. 그들은 속이는 자 같고 무명한 자 같고 죽이는 자 같고 징계를 받는 자 같고 근심하는 자고 가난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지만 세상은 바라볼 때에 우리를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꾼들을 바라볼 때에 그런 모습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바라볼 때에 그 일꾼들의 모습들은 어떠하다 이야기하면 그들은 참된 자이고 유명한 자이고 살아있는 자이고 죽임을 당하지 않는 자이고 항상 기뻐하는 자이고 항상 부유한 자이고 모든 사람들을 부요케 하는 자이며 모든 것을 가진 자로 하나님께 우리를 바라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일꾼들을 그렇게 바라보신다는 거예요. 누가요? 하나님께서. 세상은 비록 우리를 헛된 모습으로 그런 것으로 판단하겠지만, 바라보겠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보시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모습이고 우리의 정체성임을 기억할 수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일꾼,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역설적인 존재입니다. 그 역설이 가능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기 때문이에요. 그 복음의 능력과 생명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거 없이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 수 없고 그러한 삶을 감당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그 복음의 생명과 그 능력이 그러한 삶을 가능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스도인은 역설적인 존재예요. 우리는 약하지만 강한 자입니다. 그렇게 믿으십니까? 네, 이게 엄청난 <laughs> 패러독스, 역설이잖아요. 우리는 약하지만 강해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진정한 강함이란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어요. 고린도후서 사 장 말씀 가운데 우리를 뭐라고 말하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보배를 가졌는데 질그릇에 가졌어요. 질그릇은 누구예요? 우리예요, 우리. 질그릇은 어떤 존재입니까? 보잘것없는 존재입니다. 깨어지기 쉬운 존재인데 너무나 값진 보배를 가진 질그릇이 우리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시기 위한 거라고 말씀하세요. 능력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능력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것을 믿으시겠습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된 능력이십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모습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는 자가 되어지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 자가 되고, 하나님 우리가 박해를 받아 버림받지 아니할 것이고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 자가 될 것입니다. 예수의 그 죽음을 우리가 지고 가겠지만 우리 속에, 우리의 삶들 속에 예수의 생명이 드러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를 마무리하면 십이 장 십 절 말씀 가운데 그렇게 고백해요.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예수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욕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의 강함이라. 할렐루야. 바울의 고백들은 내가 가장 약할 때에 나는 가장 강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가장 약해진 그 순간 내 삶들 속에 나의 능력 대신 그 하나님의 역사가 나를 붙들고 내 삶들 속에 역사하기 때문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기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약하지만 강한 것입니다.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누가요? 우리를 붙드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강하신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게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그 은혜를 받되 헛되이 받지 말라. 받은 그 은혜를 헛되게 만들지 말라고 우리에게 권면하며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축복하는 것은 여러분 충만한 은혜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이 은혜 받았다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많은 경우에 설교를 듣거나 예배를 드린 후에, 찬양을 드린 후에 하나님 앞에 또 성도들에게 아, 은혜 받았습니다. 아, 정말 은혜로웠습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여러분들의 삶들 속에 그 고백들 가운데 은혜 받았다는 의미가 과연 뭐예요? 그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거예요? 아, 그것으로 예, 충분합니다. 어찌 보면 은혜라는 것이 예, 일차적으로는 하나님 조건 없이 자격 없는 자에게 하나님 구원을 베풀어 주신 그 사랑, 그 은혜들을 받은 것 맞아요. 근데 이미 구원받은 자녀들에게 은혜 받았다는 의미는 좀 달라야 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은혜 받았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냥 감동을 받았다, 뜨거워졌다는 의미를 뛰어넘어서 이제는 내가 은혜 받은 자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알게 되었었습니다. 하나님 내 삶들 속에 어떠한 모습으로 살기 원하시는지 그 삶을 살기 원합니다라는 그런 고백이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내 자신의 마음만을 뜨겁게 데우는 것으로 끝나는 은혜가 아니라 내 삶을 변화시켜 내 삶에 원하시는, 하나님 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순종의 모습으로 이제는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이제는 발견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됐습니다. 이그 순종의 걸음들을 걸어가겠습니다는 고백이 여러분들 은혜 받았음을 고백하는 은혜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하기 위해서 이 구원의 때에, 이 은혜 받을 만한 때에 하나님 저를 그 은혜의 강가에 붙들어 주시고 은혜로 충만하게 채우셔서 마땅히 내 삶들 속에 내 인생을 향한, 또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감당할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